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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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닌데. 오, 우와, 드레, 오, 오, 브레이크, 브레이크. 와, 이 머리가 안 돌아갑니다. 아, 이 큰 일인데, 이거. 이게 너무 큰데. 오케이. 로브입니다. 꼬신 냄새가 장난 아니다. 다녀올게. 오늘 또 복수전을 갑니다. 짐을 다 실었습니다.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늦었지?
나 하나 줘요.
니 하나 가져가.
응. 출발. 이제 채비를 해보겠습니다.
커피 블랙 드시는 분 계신가요?
네, 블랙요. 역시 선상의 첫 스타트는 커피.
어? 저 감시 떠들어오는데?
또 내려온다.
이게 감시가 떠들어와요. 아, 진짜로.
아, 버린 겁니다.
왜요?
왜요? 죽었어요?
물칸에 넣어놨었는데 죽어빼가지고 버렸어.
아,
여기 잡은 거 나중에 뭐 챙겨드릴까 싶어 잡아놨는데 죽어삐네.
아깝네요. 그지? 선장님의 마음이 전해지지가 않았네. 이거 오징어도 버렸습니까? 밑밥입니까?
<laughs> 아니고 보고 죽은 거.
아, 보고예요? 나는 가보죠.
어?
<laughs> 잡고 있어.
커피 한잔 하시죠.
네, 블랙이. 네, 감사합니다.
같이 마실게요. 고맙습니다.
왔다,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아, 알았어. 알았어. 입지 포인트를 알았어. 왜 걸로 던지나? 가자. 감성돔을 찾아서.
들어갈 때까지 챙지 말고.
원래 찌는 들어갈 때까지 안 채는 거야. 들어가고 한참 있다 채도 돼.
그 들어가면 나 똥 싸고 올 테니까 냅둬요.
왔다, 왔다. 나는 왔다. 에. 살짝 꼬셔가지고 저기가 턱이었으니까 한번 넘기고.
우와. 모발, 모발. 가자, 출발.
이거 프로스 이거 얼마나 있다고, 씨.
아, 오늘 또 날씨가 춥습니다. 커피 탄 지 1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다 식었어요. 커피 원샷 했으니까 이제 다시 시작. 오늘의 채비는 낚싯대 06대, 릴 2000번, 원줄 2호, 목줄 1.75, 여기 수심은 한 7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수중턱 있는 데서는 한 5m, 6m 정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1.5로 하고 있습니다. 고기 잡고 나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난 어디 있노 도대체? 와, 학꽁치가 여기 20m 앞에서 지금 놀고 있다.
입질 안 보이는데 그건 보여? 이게 축 20m 보여.
형 있는 데에서 밑으로 지금 한 10m.
그게 보이냐고. 밑지도 안 보이면서 너는, 씨.
나 형찌까지는 보여.
나머지 신경 쓰지 말고 니 신경 써.
<laughs> 내 찌가 안 보여. 내 찌의 위치를 찾을 수 없다. 이게 아마 들어간 것 같은데. 왔어.
찌가 왔어.
내내 낚시를 이북에서 배워서 옥시기밖에 없어요.
지금 사장님이 어이없어서 웃는다. 그렇게 웃는다.
자, 세 번째 포인트, 첫 캐스팅. 여기는 수심이 한 9에서 10m 정도 됩니다. 아, 물이 돌라고 하네. 지금 오른쪽으로 빠지네. 니들도 좀 깨어나라. 커피 먹고 그만 자고. 감성도만 30분 후에 물이 돈다고 하니 그때까지 좀 휴식을 하고 물 돌면 다시 켜겠습니다. 그때 만나요. 다섯 번째 포인트, 어초 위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입질은 없습니다. 오, 왔어, 왔어, 왔어.
소리 하지 마시고.
나 세게 던지고 싶은데.
세게 던지면 안 돼. 살짝 나. 가까이를 왜 놓냐, 가까이를.
아니지. 그래야 내 거 물고잖아.
입질 끊긴다, 다. 입질 끊긴 것 같다.
상관없지.
아이고, 다 뱉어 올라왔잖아. 녹색까지 올라왔다.
아니지.
에이, 하루 종일 첫 입질인데. <laughs>
그거 아니야.
아무튼 맞습니다. 딱 애들 예민해가지고 딱 몇 번 건들고 딱.
다 뜯긴 것 같은데, 올라왔는데. 올라왔다, 끝났다.
그럼 나 첫째 던졌지. 꼭 이렇게 내 양아치 같잖아.
맞지? 내가 그걸 좀 던지지 말했잖아. 퐁당한다고.
살짝 났잖아, 살짝.
살짝 이게 파장이 문제인데. 고감 지르고 던지려고, 원래?
아니, 나 던진다.
다 뜯어먹잖아.
이제 해답을 찾은 것 같습니다. 잡아내겠습니다. 입질, 입질. 내 예상이 맞다면 이게 100%인데 감성돔인데. 어? 왔어. 아, 저만큼 들어갔다 나오나. 자, 바닥 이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그래, 다 살아가지고 움직입니다. 아이고, 잘 뛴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전어다, 전어. 떡전어. 떡이가 빨래판 전어. 아이고. 오늘 1등 한번 들어주세요. 그래, 아까 내 노란머리를 했잖아.
노란머리 왔다 갔다 했네.
야, 전어 사이즈 장난 아니다.
오늘 전어 하나 하실 분 있습니까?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 자, 전어 살려놓으세요. 내 집에 갔다 오면 되겠다. <laughs> 아, 오늘 또 전어회 하나 뜨고 또 방송 종료해야겠네. 슬프다, 슬퍼. <laughs> 좀 아쉽네. 하나만 더 꺼내주세요. 그래서 다시 가봅시다. 곧 입질이 올 것 같습니다. 입질, 입질, 입질. 끌고 가는데 이거 너무 빨간데? <laughs> 고기 물었다 이거. 왔어! 왔어!
이게 가짜잖아요, 지금 저거.
아, 드랙. 와. 고프롭게, 고프롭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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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닌데. 오, 우와, 드랙. 오, 오, 브레이크, 브레이크. 와, 이 머리가 안 돌아갑니다. 아, 이 큰일인데, 이거. 이게 너무 큰데. 와, 오, 하얗게 실루엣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아, 오, 오. 아, 일단 너무 힘들어서 끄고 올리고 다시 나오겠습니다. 오전 낚시는 이걸로 종료될 것 같습니다. 어? 아닌가? 후쿠찌 심상치 않은데. 아, 쉽지 않은 낚시네, 오늘 또. 아, 오늘의 점심 메뉴 소고기국입니다. 맛있겠네. 밥 먹으러 갑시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어우, 뜨거라. 어우, 좋네.
구독, 좋아요.
아, 신경 쓰지 마세요.
입질, 입질, 입질. 예, 들어갑니다.
네, 다시 나왔습니다.
감성돔 열차 출발. 입질, 입질, 입질. 좋다. 아, 제발. 제발 한 번만 들어갑시다.
이게 쳤어. 옆으로 지금 들어오면.
어휴, 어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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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튀어나왔다. 어휴, 어휴. 와, 2%님 샤크, 샤크. 우와, 샤크, 샤크. 우와, 이 참돔 아이가 이거 또. 와, 큽니다, 커.
아깝다. 이 점수는 1등인데.
이야, 큽니다. 엄청납니다.
아,
정확한 후킹. 오, 약속의 시간. 여기저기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왔어, 왔어. 야, 야, 야. 야, 좋다. 그럼 나도 빼야지. 저기가 아니고 뒤에가 맞았구만. 야, 좋아. 좋았어. 야, 시야 괜찮다.
손바닥만 하네.
이제 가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터진다, 이제. 터진다, 가만히 있어. 지금 올라온다. 아, 좋아.
감사합니다.
자, 고기 한번 들어봐.
확실히 견제하니까 뚜뚜뚜 같더만.
후크에 필살기가 나갑니다. 탁탁. 살았냐? 다 살았네. 세 마리. 돌돔 사냥을 떠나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수수뿌꾸미 같은 폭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렇게 하고 이쪽에 덮어서 하나의 폭탄. 자, 잘 만들었죠? 맛있겠다. 자, 폭탄이 감성돔 앞으로 출발!
잘못 던진 거야.
안정된 것 같은데.
아니, 제가 사실 네 앞쪽으로 던지려고 했어.
한번 터지고 나니까 들어가고 싶어. 어?
보고 있으라고.
오. 근데 제가 왜 저리 들어갔을까? 한 번 더 들어가면 가자. 됐어. 됐어. 이번에는 왔다. 불어야 되는데. 원줄 다 빠졌는데.
아니다 싶으면 다시 내려와.
왔어. 왔어. 저 켜줘. 켜줘, 켜줘.
드랙 너무 풀립니다.
괜찮네. 그래, 안 하면 터지네. 오, 터졌다.
오!
나와라. 나 옆에 물을 막 튀어. 아이, 그래, 이거 나와도 기다려.
얘가 빠져야 되는 거 아니야?
빨리 피해야지, 고기를.
이 바늘이 풀렸. 아깝구만. 아따, 크다. 이번엔 좀 고기 보이 갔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기다려, 기다려. 나와, 나와. 내 자리에서 나와.
내가 빠져주니 나오네. 내가 낚시를 잘하네. 드래그 풀면 안 된대.
누가?
선생님이 너무 초반에.
드랙을 쪼아서 터진 거야.
여기는 드래그 뭐지? 차고 들어가는 드래그.
차고 들어가갖고 처음에 좀 했는데 그 다음에 쪼아서 터진 거야. 쪼자마자 그냥 지가 땡기던 거보다 갑자기 더 힘드니까 힘껏 박아보잖아. 아, 방금 아깝네. 옥자 되겠던데 방금 떠오겠지. 지가 묻고 싶은데 물렸어. 들어보니까 그치?
뺏기는 줄 알고?
그렇지. 뭐 거기 던진다고 또 나오겠나? 또. <laughs> 그런 생각은 버려. 마리만 잡고 집에 갑시다. 아이고, 두 마리째 터졌네. 너 쉬고 있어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아, 오늘은 여기까지. 아, 두 마리. 형 한 마리, 나 한 마리. 자, 한번 들어보자.
들어, 내가 찍어줄게. 두 마리 다 들고 찍어, 양쪽으로.
두 마리 다 들다가 내 손 다쳐.
응.
제가 해드릴게요. 두 마리 양쪽으로 딱 잡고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오케이.
아이고, 고생했어요. 자, 이거는 한 마리 가져가서 드세요. 예. 네. 됐습니다.
전어가 살아있네. 근데 잔잔하네, 여기 전어는 맞지? 우리 거는 이거 엄청 크던데. 맛있게 전어 먹겠습니다.
보자 보자 구경해보자. 짜자자자자자. 어? 어? 크다. 아, 작을 줄 알았던데. 우와! 뭐냐. 와, 전어 살아있다.
전어 다 살아있다.
우와.
떡전어들.
전어가 살아온 게 신기하다.
크지?
손맛 좋았겠네. 왔어요, 왔어. 싱싱한 전어가 왔어요. 맛있겠다. 아이고, 아이고.
전어는 빨리.
우와, 얘 크다.
전어구이입니다. 아, 꼬신 냄새가 장난 아니다.
후크TV 화이팅! 후크TV 화이팅!
자, 됐다.
후크TV 화이팅!
후크TV 짱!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